미디안을 공격해 대승을 거두고 전쟁에 참여한 군사들만 전리품을 챙기는 것이 아니라 회중들과 반반으로 나눈 후에 군사들은 자신들이 받은 은혜가 크다면서 하나님께 엄청난 양의 폐물들을 헌금으로 드렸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진입을 앞에 두고 이렇게 모두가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가운데 갑자기 르우벤과 갓 지파가 모세와 엘르아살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특별한 요청을 합니다. 르우벤과 갓 지파는 자신들에게 이제 가축이 많이 있다면서 미디안을 정복한 요단 동편이 목축하기에 좋기 때문에 이제 그 땅을 자신들에게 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어차피 미디안을 정복하고 얻은 땅인데다가 다른 지파보다 가축대가 더 많기 때문에 두 지파의 요구는 뭐 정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일은 똑같지는 않지만 우리 현재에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주의 깊게 살피고 우리에게 적용을 해야 합니다. 자, 모세는 르우벤과 갓 지파에게 크게 두 가지 이유를 들어서 이들의 요구가 정당하지 않다는 것을 설명을 해줍니다. 첫 번째 든 이유는 이들의 요구는 형제의 공동체의 마음이 없다라는 그런 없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모세는 형제들은 가나안과 싸우러 가는데 왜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고 말하고 있습니다. 르우벤과 갓 지파는 단순히 요단 동편 땅만을 요구한 것이 아닙니다. 그 앞에 오 절 말씀을 보면 이들의 말 가운데 이들의 마음이 어떤 건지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오 절입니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이들은 요단 동편 땅을 소유로 달라면서 자신들은 요단강을 건너지 않겠다라고 지금 말을 했습니다. 자, 이스라엘이 힘들게 출애굽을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다른 지파들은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 전쟁을 해야 하는 그 상황 앞에서 자신들은 먼저 그냥 땅을 차지하고 요단강을 건너지 않겠다. 다시 말하면 전쟁에는 참여하지 않겠다라고 표명을 한 것입니다. 이들은 다른 형제들의 상황은 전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이기주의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미디안 땅을 자신들의 힘만으로 정복을 한 것도 아닙니다. 열두 지파 모두가 참전해서 얻은 땅입니다. 그런데도 그 땅을 달라면서 가나안, 가나안 전쟁에는 참전하지 않겠다는 것은 지극히 지극히 이기적인 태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 상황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누구라도 다른 사람 생각하기보다는 자신의 편리함을 먼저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형제애 우리가 공동체라는 그런 의식이 있기 때문에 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다른 사람들의 상황도 고려하면서 나와 비교하면서 어떤 것이 더 공동체를 위한 것인지를 생각하기 마련인 것입니다. 이것은 현재 교회에도 잘 일어나는 일입니다. 교회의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가 봉사하는 사람들만 봉사를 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절대로 그냥 운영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섬김이 있어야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담당, 담당 목회자들이 있지만 교사들이 있어야 주일학교가 제대로 굴러갈 수가 있습니다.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도 찬양대가 필요하고 찬양팀이 필요하고 음향을 담당하는 사람이 필요하고 안내위원, 헌금위원, 또 예배 위에는 친교를 위해서 우리 주방 봉사를 하는 사람들, 정말 많은 사람들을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많은 교회들이 이런 일들, 이런 봉사를 하는 사람들이 소수의 인원이다 보니까 이중, 삼중 뭐 여러 개의 직분들을 동시에 이 봉사를 감당하다 보니까 이 어려움들이 교회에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중형교회, 대형교회로 가면 봉사자의 수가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그냥 봉사 안 하고 예배만 드리고 가고 싶어하는, 하지만 그러면서도 모든 것들은 다 받고 싶고 우리 아이들도 잘 교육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는 것이죠. 목회 데이터 연구소라는 곳에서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교회 봉사를 하는 사람들에게 이제 질문을 했습니다. 봉, 왜 봉사를 하는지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앞에 표를 보시면 예, 교회 봉사하는 이유가 나오는데 삼십육 퍼센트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섬기고 싶은 마음 때문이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섬기고 싶은 마음. 이십칠 퍼센트 두 번째는 자신의 신앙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십삼 퍼센트 세 번째는 성도로서 해야 하는 의무감 때문에. 그리고 나머지 칠 퍼센트는 사람들과 친교하기 위해서 또는 이제 교회 생활에 잘 적응하기 위해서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봉사를 하는 이유는 뭐 각자 다를 수 있지만 모세의 설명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왜 봉사를 해야 되느냐? 바로 형제애 때문에, 공동체 의식 때문입니다. 같이 나눠서 분담하고 짐을 나누어지는 것, 이것이 우리가 나만 생각하지 않는 우리 공동체 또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는 그런 마음에 기초해서 움직여지는 모습이라는 사실이죠. 내가 조금만, 내가 하나만이라도 맡아준다면 다른 사람들이 조금은 덜 맡고 덜 지치고 결국에는 우리가 속한 공동체 전체가 다 기쁘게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기독교의 뿌리는, 기독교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사랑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대상이 필요합니다. 우리 제자훈련을 받으셨던 분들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이 선과 사랑의 마음 때문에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배려하고 우리가 공동체로, 기독교는 이기주의가 아니라 이타주의입니다. 기본적으로 나보다는 먼저 다른 사람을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공동체 의식, 형제 의식이 없으면 누구라도 르우벤과 갓지파 사람들처럼 자기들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생각과 요구를 하게 됩니다. 저 여러분 모두가 다른 사람을 먼저 사랑하는 그런 형제의 공동체의 마음이 있어서 우리가 속한 임마누엘교회 공동체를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르우벤과 갓지파의 요구가 정당하지 못한 이유에 대해서 모세는 이제 두 번째 설명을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공동체를 어렵게 하는 것이라고 모세는 설명을 해줍니다. 모세는 가데스 바네아의 사건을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가나안을 정탐할 때 열 명의 정탐꾼들이 가나안에 가는 것을 두려워한 나머지 잘못된 보고를 하여 이스라엘 사람들 전체가 낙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불과 열 명밖에 안 되는 사람들의 부정적인 생각과 행동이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에게 영향을 주었고, 백성들은 그 영향을 받아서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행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였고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떠돌아다니게 했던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모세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불과 열 명이 말입니다.
모세는 만약 르우벤과 갓지파가 요단 동편에 정착해버리고 요단을, 요단강을 건너지 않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건이었던 가나안과의 전쟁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다른 지파 사람들을 가데스 바네아에서 일어났던 일처럼 낙담시키는 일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요단 동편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아닙니다. 약속하지 않은 땅에 머물겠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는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들의 요구는 하나님의 더 큰 진노를 유발할 수도 있는 것이라고 모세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에서, 여기에 이 나타나 있는 모세의 행동에 도전을 받았습니다. 모세는 심각한 문제가 되는 르우벤과 갓지파의 요구에 대해서 지도자라고 해서 무조건 분노하거나 안 된다라고만 하지 않고 그들의 요구에 논리적으로 또 영적인 뜻이 무엇인지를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누구라도 실수할 수 있고 잘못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항상 옳은 생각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대화가 중요한 것입니다. 대화를 통해서 생각의 차이를 알 수 있고 서로 절충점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모세의 이러한 노력, 대화를 하려고 하는 모습에 르우벤과 갓지파 사람들이 만약에 감정적으로 대항을 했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대화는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모세도 이렇게 대화를 하고 또 르우벤과 갓지파도 서로 대화를 하다 보니까 서로 감정 싸움하는 게 아니라 서로의 입장과 또 무엇보다도 르우벤과 갓지파는 이 모세가 영적인 리더였기 때문에 모세의 이러한 어떤 가르침에 대해서 그들은 반발하지 않고 자세히 듣고 그래서 서로 좋은 방향, 방향으로 절충점을 찾아서 서로가 기뻐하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대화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정치인들도 그렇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 개그 콘서트라는 그 예능 프로그램에서 대화가 필요해라는 코너를 재밌게 본 적이 있습니다. 원활하게 대화를 하지 않음으로 인해 일어나는 여러 해프닝들, 그러니까 또 보면 대부분 뭐냐면 자기 생각만 하는 거예요. 엉뚱한 말만 한 거예요. 자기 말만 하다 보니까 이걸 이제 코미디로 보면 이렇게 만들었는데 재미있어 보이기도 하지만 정말 저는 이 단어 하나가 우리 공동체, 우리 가정 모두에게 정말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대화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코미디 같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모세처럼 대화를 통해서 서로 잘 조율하고, 또 이 르우벤과 갓지파 사람이 모세의 어떤 지도자의 그런 제안과 대화를, 대화의 시도에 대해서 이들이 마음을 열고 또 충분히 듣고 이게 대해서 대화를 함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해 갔던 것처럼 우리 임마누엘 공동체도 이렇게 대화하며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성숙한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또 말씀으로 저에게 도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르우벤과 갓지파가 뜬금없이 이제 요단 동편을 요구할 때 그들의 마음 중심에는 가나안에 가고 싶지 않았던, 자기들 그냥 정착하고 형제들의 마음들을 이해하지 못했던 좀 이기적인 그런 마음에서 요구를 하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살아가면서 또 교회 생활을 하면서 우리도 우리의 편함 때문에, 우리의 편함을 위해서 때로는 르우벤과 갓지파 사람처럼 하나님 우리만을 생각하고 행동하고 생각할 때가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모세도 그것을 지적하여서 이들에게 형제의 공동체 의식이 없다라고 이들의 요구에 문제가 있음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특히 한국교회 또 여러 교회들에게 나타나는 모습 중에 하나가 소수만이 하나님 봉사를 하면서 아버지 하나님이 힘들, 힘들게 사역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임마누엘 공동체가 소수가 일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한 사람이 하나씩이라도 우리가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서로에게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형제의 의식, 공동체의 마음을 갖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모세가 두 번째로 이들에게 지적했던 부분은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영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모세는 지도자라고 해서 일방적으로 르우벤과 갓지파의 제안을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설명해주고 대화를 하고 있었고, 르우벤과 갓지파도 모세가 리더이기 때문에 모세의 이러한 가르침 또 모세의 이러한 설명에 대해서 반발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에게 모세의 그 말들을 충분히 듣고 결국은 서로의 절충점들을 찾아가는, 아버지 그렇게 마음을 열어놓고 서로 대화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임마누엘 공동체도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공동체, 서로가 서로를 좀 그래도 인정하면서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서 갈등과 어려움보다는 서로가 이렇게 절충할 수 있는 좋은 점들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로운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들 또 우리 개인들이 또 기본적으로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